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빙 하나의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Get Ready With Me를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요. 사실 내일 모레 제가 liveaboard trip을 갑니다. 어, 지금 한국에서 제 친구들 다이버들이 오고 있고요. 어, 내일 그 다이버들을 맞아야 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 일찍 짐을 싸려고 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 난장판이에요. 뭘 챙겼는지, 다이빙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한지 제가 같이 한번 준비하는 거 보시죠. 이렇게 열심히 일단 챙겨놨어요. 하나하나 차분히 트렁크에 싸볼 건데 지금 남편이랑 트렁크 한 개를 같이 가져가자고 해가지고 이 반쪽만 제 거예요. 여기다가 한번 챙겨볼 거예요. 일단 다이빙 장비 먼저. 이건 제 핀이거든요. 핀을 바닥에 먼저 깔고, 그리고 제 비씨디와 호흡기, 그리고 여기 스툴가 있는데요. 이런 걸 먼저 깔아야지 어, 장비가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일단 쿠션감을 주기 위해서 스툴을 먼저 깔게요. 그리고 저의 비씨디. 벌써 장비가 엄청 많이 찼죠, 가방이. 사실 다이빙 장비를 챙기면 가방 안에 공간은 별로 없습니다. 모든 다이버분들이 공감하실 테지만 옷이나 이런 거를 많이 가져가기가 힘들어요. 이건 제 호흡기. 호흡기도 요 방풍 잠바로 잘 감싸서 넣을게요. 일단 가볍게 이렇게만 넣어놓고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어 제가 수영복을 입는 비키니들이 몇 개 있어요. 이거는 호주의 에이치앤엠 같은 코튼온에서 산 비키니인데요. 얼마일까요? 오 불입니다. 아울렛에서 샀어요. 오 불의 득템. 그리고 이거는 원래 제가 입는 그냥 컬러 비키니. 그리고 이거는 무난한 블랙 비키니 halter neck. 그리고 이거는 그냥 어깨 비키니. 저는 밑에는 수영복 그 비키니 팬트보다 이런 사각을 좋아합니다. 이런 사각. 그래서 이런 사각으로 이 사각 두 개를 챙기고요. 그리고 움직임이 있어서는 솔직히 이런 삼 부 레깅스 있죠? 진짜 좋아요. 이런 삼 부 레깅스 입으면 다이빙 할 때도 편하고 벗고 나서도 민망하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삼 부 레깅스까지 챙겨서 제 물옷입니다. 그리고 다이빙 하고 나서 빨리 몸을 말리고 그냥 후루룩 걸칠 옷이에요. 이거는 그냥 남자 운동복 샀는데 이거는 엑스라지 사이즈거든요. 호주 사이즈로. 그래서 원피스처럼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잘 입을 것 같고, 그래서 물옷은 이렇게 잘 가져가 보겠습니다. 바지는 일단은 지금 생각보다 바람이 불어서 날씨가 좀 쌀쌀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밖에서 입을 그냥 편한 긴 바지 하나, 그냥 저녁 먹을 때나 편하게 입을 이런 짧은 청바지들 두 개 색깔별로.
완전 운동복 같은 이런 편한 바지예요. 후드루들 엄청 얇은 거. 다이빙할 때 챙기는 것 중에 물옷은 정말 빨리 마르고 빨, 얇은 게 제일 좋아요. 바지는 이렇게 챙기고요. 아, 제가 다이빙 장비 중에 하나 안 보여드린 게 있는데 장비라고 말하긴 그렇지만 래시가드예요. 여러분 래시가드 진짜 많죠, 요즘 종류. 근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진짜 좋아요. 왜냐면 보시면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시면 안에 기모처럼 이렇게 내피가 있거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따뜻해요. 이거를 수트 안에 래시가드를 입고 입으면 수트가 보온 효과가 진짜 좋아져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아시는 걸 겁니다. 걸 일본 매장에서 샀어요. 한국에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혹시 기회가 되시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원피스를 <laughs> 가져가고 싶은데 제가 진짜 고민했거든요. 일단 날씨가 바람 불어서 좀 추울까봐 와, 나시 원피스를 가져가는 게 좀 고민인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챙기긴 챙기는데 뺄 것 같기도 해요. 일단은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무난한 듯 화려한 이렇게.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저 뒤에 창문 비치는 거 보이시죠? 엄청 얇아요. 그리고 재질은 약간 그냥 물에 젖어도 빨리빨리 마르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비키니 위에다가 그냥 밥 먹을 때 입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뭐 평상시에 입고 싶을 때 그냥 꾸미듯이 입어도 되고. 그리고 이걸 지금 가져가지 말지 고민인데 너무 마음에 드는 비치 원피스인데 이게 지금 계절이 좀 안 맞을 것 같아요. 호주는 지금 가을 계절이거든요. 이 티셔츠도 지금 아직 완벽하진 않은데 지금 나시 민소매가 너무 많아서 고민인데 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민소매 챙기고, 그리고 아까 방풍 자켓을 챙겼기 때문에 두꺼운 잠바는 있어요. 근데 나머지 혹시 물 밖에서 그냥 가볍게 입을 이런 가디건을 지금 하나 챙길까 말까 고민 중인데 이거 얼마 전에 샀거든요? 필라 거? 근데 이거 너무 그냥 빈티지스럽고 너무 예뻐. 그래서 네, 여러분 다음은 제가 화장품 파우치랑 세면 파우치에 뭐 챙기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세면 파우치는 아무래도 배 위에 비치되는 게 있을 수도 있어서 조그만 거 위주로 챙겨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런 헤어팩 종류 한 번씩 쓸 것만 챙겨요. 아무래도 다이빙 하다 보면은 바닷물에 노출된 시간도 길고 또 햇빛을 많이 받다 보니까 이런 머리가 엄청 갈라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헤어팩이나 아니면 오일 같은 종류 조금 챙기고요. 저는 무조건 요거 너무 좋아해요. 이거 포레오. 포레오 민감성 부분, 분들 쓰시는 이거, 이걸로 씻어야 뭔가 씻은 것 같고 개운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바다에서는 이게 아무래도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한 삼 일에 한 번 꼴로 씻기 때문에 요거는 꼭 챙기고, 그리고 화장품 파우치를 보여드리면 이런 쿨링 패드 이런 거 햇, 햇빛 많이 쐬거나 건조할 때 붙이면 좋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부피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샘플들을 엄청 많이 모으는데 딱 좋게 지금 바닷가 챙겨가기 딱 좋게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수분 패드 챙길 거고, 제가 샘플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이런 샘플들로 해가지고 챙기고 싶은 거 다 챙기는데, 수분크림 같은 거는 사실 좀 오일리해서 좀 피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 보이시죠? 다 쓴 거. 이거 에리얼스 냅이라고 원래 나왔었던 건데 이번에 바뀌어서 노티컬리라고 이름이 바뀌어서 나왔더라고요. 이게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의 남편분이 어, 와이프분의 피부를 걱정하여 만든 수분크림이라고 해서 한번 써봤는데 이거 진짜 너무 좋아요. 기름기도 안 끼고 완전 수분 촉촉하고, 이게 많이 바르면 처음엔 좀 그런 듯 하지만 흡수가 엄청 빠르더라고요. 진짜 내돈내산 엄청 잘 썼어요. 이거 심지어 지금 한국 집에다 다섯 개 시켜놨는데 아직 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번에 요 남은 거 아껴서 짜서 쓰고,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키엘 요거 남편이랑 같은 거 쓰거든요. 바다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가져가려고요. 그리고 그 다이빙 중간중간에 선크림 바르기 진짜 힘들잖아요. 근데 선크림 바르기 힘든데 그래도 발라야 되니까 그때 이 쿠션을 많이 써요. 이것도 되게 만족하는 쿠션 중에 하나예요. 아무래도 퍼프 같은 거는 다이빙 하면서 이제 물기 있는 째로 많이 바르니까 다이빙 갔다 오면 그냥 바꿔주는 편인데 이것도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제 기본 선크림 최애템. 이거는 정말 한 대여섯 통을 쓴 것 같아요. 이거 정말 너무 좋아하는 닥터올가 선크림인데 이걸 왜 좋아하냐면은 일단 사이즈도 작아서 갖고 다니기 진짜 좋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약간 백, 백화 현상? 뭐라고 하죠? 얼굴 약간 미백 효과를 주는 그런 선크림인데 이게 너무 하얗게 가부키처럼 미백이 되는 게 아니라 진짜 그냥 톤만 살짝 밝아지는 정도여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써요. 무조건 쓰고 가방마다 넣어놔요. 그러면 이제 얼굴 마를 때만 바를 수 있어요. 얼굴이 안 마르면 완전 하얘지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어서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보여드립니다. 굳이 보여드리자면 요런 피부질환 연고제도 챙겨요. 제가 저뿐만 아니라 다이빙 하시는 분들이나 물에 많이 들어가시는, 바닷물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은 약간의 피부 발진 같은 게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배는 한 일주일 타면 못 내리잖아요. 그래서 아예 이런 걸 챙겨가지고 혹시나 문제가 생겼을 때 발라줍니다. 중요한 립밤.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닷물 많이 들어가면 건조해지기 때문에 립밤 이거 두 개 좋아하는데 이거는 정말 오래 쓰는 히말라야 립밤인데 이거는 뭐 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거는 히말라야 립밤을 대체할 만한 걸 못 찾고 있었는데 아는 분이 추천해 주셨는데 이거 진짜 좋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까지 입에 남아있는, 입술에 남아있는 이렇게 좋고. 그래서 이렇게 제 파우치 공개가 끝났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다이빙 가방을 둘이 하나로 모으는 이유입니다. 카메라 장비도 너무 많아서 사실 다이빙 가방뿐만 아니라 들고 갈 게 진짜 많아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도 완전 가득가득, 파우치도 가득가득, 그리고 또 여기에 고프로나 카메라 삼백육십, 노트북, 이런 외장하드 진짜 들고 갈 게 많습니다. 한번 다시 챙겨볼게요.